무조건 득템하는 아세페 시작! 1년에 단 2번만 진행되는데 나 이날만 기다렸잖아. 올여름 더위를 잊게할 아세페 6월 9일부터 6월 24일 약 16일 동안 진행되는데 혜택이 어마어마해. 아세페 기간 동안 신규 고객에게는 뷰티포인트도 5,000포인트 즉시 적립되고 3만원 이상 구매하면 벤자민무어 콜라보 굿즈도 증정되니까 놓치면 안 된다고. 내가 받은 틴키트는 신규 고객이 3만원 이상 구매하면 무료로 증정되는데 9종 화장품 미니어처까지 포함해서 15,000원 상당을 받아갈 수 있어. 티징 기간에 알람톡을 신청했다면 아세페 기간 동안 사용 가능한 쿠폰도 받아갈 수 있는데 발급된 쿠폰 적용 후 5만원 이상 구매하면 벤자민무어 콜라보 하트 송거울 굿즈도 받아갈 수 있으니 놓치지 마. 6만원 이상 구매 시에는 벤자민무어 콜라보 컬러 장우산도 4,900원 특가에 증정되는 중. 텀블러도 너무 예쁘지 않아? 벤자민무어 콜라보 기획세트 구매 시 증정되는 텀블러는 브랜드마다 증정되는 컬러가 다른데 총 5가지 컬러로 만나볼 수 있어서 다 갖고 싶더라고. 매일 달라지는 브랜드데이 스케줄도 확인하고 득템해봐. 6월 12일은 라네즈 브랜드데이. 라네즈 EXCLUSIVE 세트 구성을 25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데 이렇게 푸짐한 구성에 핑크 숄더백도 포함해서 득템할 수 있으니까 놓치면 안 되겠지. EXCLUSIVE 세트를 득템할 수 있는 브랜드데이 날짜도 체크하고 스마트한 쇼핑해보자고. 금액대별 할인 혜택도 진행되는데 구매 금액이 커질수록 할인 혜택도 더 커진다는 사실. 오직 아세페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도 놓치지 말고 더 이상 날려보자고.